여러분 안녕하세요. 돈 버는 얘기하는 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주식 관련된 어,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 어떻게 개별 종목의 펀더멘탈을 확인을 하는지, 이 펀더멘탈이라는 말이 어려워 보이지만 어, 이 회사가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고 돈은 얼마나 벌고 있고 수익성은 얼마나 괜찮고 이 회사가 좋은 회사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는 여러 가지 기준들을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를 하고 싶으실 거예요. 요 매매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투자할 때 요거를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았던 게 이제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아, 처음에 시작할 때 얼마 정도 사면 괜찮을까요? 요런 질문도 많이 주셨었어요. 근데 요 질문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의 소득 수준과 자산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되지만, 제 경험을 돌이켜 봤을 때 처음 주식을 시작을 하실 때는 저는 월급 정도의 금액으로 시작을 하시는 걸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어, 이 월급 정도의 금액이라는 걸 제가 이제 마음대로 찍은 숫자가 아니고요. 사실 주식을 하면서 플러스 삼십 퍼센트 더블도 날 수 있지만 우리가 진짜 마음 아프게 반토막 이 날 수도 있죠. 수익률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혹은 그 이상의 손실을 보실 수도 있는데, 처음에 월급 정도의 금액으로 시작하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어, 여러분들이 최악의 케이스에, 어, 월급 정도의 금액을 넣는데 반토막이 났다, 그 이상이 났다라고 해도 이게 투자하실 땐 멘탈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이론적으로 완벽한 사람이라도 멘탈 관리가 안 돼서 이상한 타이밍에 존버하다가 이상한 타이밍에 손절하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수익률에서 엄청 차이가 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멘탈 관리를 꼭꼭 강조를 많이 드리는데, 월급 정도의 금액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반토막이 나도 저 같은 경우는 아 그래 이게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한 달 두 달 일하면 메꿀 수 있는 금액이니까 괜찮아 라고 좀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감당하실 수 없는 그 이상의 금액, 뭐 예를 들면 몇 천만 원을 그냥 한 종목에 몰빵을 처음에 하셨다라고 하시면 몰빵한 종목이 막 계속 빠진다라고 할 때 이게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을 하셔서 점점 주식을 하시면서 규모를 키워 나가시는 걸 권해드리는 편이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규모를 막 키우셔도 연봉 이상의 금액을 하시지는 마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사실 저는 뭐 증권사에 일할 때는 그쪽 이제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뭐 얘기 듣는 것도 많고 제 일하는 게 그 주식과 관련된 공부였기 때문에 약간 덕업일체죠. 그 제 음, 투자와 이제 제 본업이 일치되는, 어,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좀 큰 규모로 주식을 했던 편인데, 이렇게 금융업계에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본인의 본업과 투자를 또 부수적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규모를 이제 투자하시는 규모를 연봉 이상으로 너무 키웠을 경우에 감당이 잘 안 되는, 어, 부분들이 좀 생길 수 있어서 주식을 시작하시고 이제 투자하실 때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금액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구-, 투자를 실제로 하시는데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아니 이 종목을 사서 얼마나 들고 있어야 돼? 이거에 대해서, 어, 질문을 많이 받았었어요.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의 기준이 뭐고 어떤 걸 보고 이걸 결정을 하느냐라는 이제 질문을 몇 번 해주셨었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사실 장기 단기는 개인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전체 제가 주식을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은, 어, 금액의 규모가 백이라고 하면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는 장기로 이제 가져갈 금액을 굴리고요. 나머지 금액으로 이제 단타를 주로 치는 편인데, 음, 단기 투자를 말을 합니다. 이거는 뭐 한 달이에요, 두 달이에요, 일주일이에요, 뭐 하루예요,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지는 않고요. 그때그때 재료에 따라서 다르게 대응을 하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작년에 뭐 대북 테마 관련해서 북미 정상회담이 잡혔다라고 하면 이 북미 정상회담이라는 호재가 그동안의 학습 효과로 좋은 결과가 나온 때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장기 투자로 가져가기보다는 북미 정상회담 전 뭐 한 달 이런 식으로 투자 기간을 가져가는 편이었고요. 뭐 제일 최근을 예로 들어서는 이번에 기생충이 칸 영화제에서 우리 황금종려상을 받았죠. 이런 식의 이제 칸 영화제에 대한 일정은 정해져 있어요. 이 영화라는 거는 장기로 가, 장기로 투자를 할 수 없는 주제죠. 영화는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상영되고 끝나는 거니까. 그러면 요런 아이템, 요런 재료 같은 경우에는 짧은 기간에 매수 매도를 통해서 어, 돈을 벌어야 하는 재료겠구나라고 생각해서 투자 기간을 짧게 가져가는 편이고, 반대로 이제 장기로 가져갈 테마다, 재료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예를 들면 고령화 관련돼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어, 종목이 있다던가, 뭐 미국 소비와 관련해서 요새 미국에서 뭐 이런 운동화, 이런 옷, 이런 브랜드가 핫한데 이런 브랜드, 어, 이런 의류의 사이클은 추이를 좀 살펴보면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가더라라는 이제 경향성을 보고, 아, 얘는 그럼 조금 더 긴 호흡으로 가져가도 되겠구나 라는 식으로 판단을 해서 이 종목의 투자 기간을 결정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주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질문을 주시는 몇 가지 내용들을 정리를 해봤어요. 우선 얼마 정도의 금액으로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과, 두 번째로 아, 투자 기간은 뭐 종목별로 투자 기간은 어떻게 잡으세요? 장기 투자, 단기 투자의 기준이 뭐예요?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두 번째, 투자 기간에 대한 건 제가 설명을 드릴 때 case by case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왜 사는지 그 투자 포인트, 재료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음, 사람 성향마다 조금 다르지만 저는 일반적으로 전체의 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장기로 가져가는 편이고 나머지 금액들로 이제 단기적인 이슈에 대해서 대응을 해서 매수 매도를 하는, 어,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제 방식이 정답은 아니겠지만 이건 여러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나는 매일매일 이런 트레이딩을 확인을 하고 단타 치면서 매수 매도하면서 돈을 벌고 잃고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스트레스가 없으시다라고 하시면 단타 위주로 가셔도 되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것 같다, 나는 본업도 있고 일하면서 이런 것까지 다 쳐다보고 있기가 힘들다 라고 하시면 마음 편하게 장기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을 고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오늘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